자, 본문 이 내용 시작합니다. 자, 지금 목소리가 들렸다 하는 부분까지 진행하고 여기까지 넘어왔죠. 자, the voice was from a little prince. 자, 그 목소리는 자, 작은, 그러니까 어린 왕자로부터 나왔습니다. 근데 이 어린 왕자가 어떤 애냐? 자, standing 가로 열고 닫아서 이렇게 수식입니다. 자, 중요한 거는 여기 지금 ing 형태로 쓴 점, 즉 지금 현재 분사로 쓰고 있고 해석은 뭐뭐 하고 있는 이라는 의미가 되어지겠지. 서 있는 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나의 망가진 비행기 앞에 서 있는 어린 왕자로부터 나왔습니다. 자, 또 한 가지. 지금 broken 형태로 썼는데 이 비행기의 입장에서는 망가진 거기 때문에 자, 뭐 breaking의 형태가 돼서는 안 되겠고 굳이 쓰고 한번 X 합니다. 자, 안 되겠고 반드시 broken으로 합니다. 자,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지금 이 standing과 prince 사이에 사실은 자, 관계대명사 who 그리고 was가 생략돼 있다고 보면 돼. 그래서 뒤에서 앞으로 수식하는 형태인데 자, 뭐가 있냐면 자, 주격 관계대명사, 주격 관대와 이 비동사 이 둘의 조합은 둘이 합쳐졌을 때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생략이 돼 있구나라고 생각해 주면 어, 됩니다. 다음 문장 가볼게. 자, I was so happy to see him. 나는 매우 행복했습니다. 그를 보아서. 자, 여기 나오는 이 to부정사는 자, 앞에 있는 happy를 수식을 하면서 자, happy는 어떤 사람의 감정이지. 기쁘다라고 하는 감정이고 자, 왜 기쁜지 원인을 이야기하고 있는 표현입니다. To see him 이 부분이. 자, 그를 보아서 행복했습니다. 이런 표현이 되죠. 자, 그리고 자, 우리는 이야기했습니다. 뭐 잠시 동안. 자, he was friendly. 자, 그는 친절하였고 다정하였고 많이 웃었습니다. 자, 지금 and를 기준으로 동사가 하나 그리고 두 개가 나왔는데 자, 일단 뒷부분 많이 웃었다라는 표현 이해되죠? 그 다음에 뭐 친근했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알아야 되는 게 있는데 자, 보통 우리가 ly가 붙어 있는 표현을 보고 이건 부사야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 그건 형용사와 같이 쓰일 때 부사인 거야. 자, 예를 들면 자, 예를 들면 어, 자, important란 단어가 중요한이란 뜻이야. 근데 여기에 ly가 들어가게 되면 중요하게 해석이 되면서 부사가 되는 것이 맞습니다. 자, 근데 이제 다른 게 뭐가 있냐면 형용사가 아닌 명사에다가 ly를 붙일 때는 걔는 형용사가 됩니다, 이제.
자, 이게 어떤 경우냐면 우리 본문에 나왔던 friend라고 하는 단어는 친구란 뜻의 명사야. 근데 여기다가 ly를 붙이면 뭐 친근한, 친근하게가 아니라 혹은 뭐 다정한 이란 의미의 형용사가 된다는 거야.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자, 요와 관련된 문항 반드시 나올 수가 있습니다. 명사 뒤에 ing를 붙이면은 이거는 형용사가 된다. 자, 하는 이 부분 잘 기억을 해주세요. 자, 다음 문장 넘어가 볼게요. 자, it did not take long to learn that he came from a small planet and was looking for a ship. 자, 일단 이 부분을 보도록 하는데, 자, 여기 나오는 지금 이 it은 어, 별도로 해석이 있지 않은 어, it입니다. 자, 그리고 어, that 가로 열고 아 다시 to 가로 열고 닫아볼게. 자, 걸리지 않았습니다. 해석 안 해. 오래 걸리진 않았습니다. 뭐 하는데? 알게 되는데. 자, 그리고 접속사 that이 나왔고 이 that은 뭐뭐하는 것으로 해석을 하겠지. 자, 그가 작은 행성으로부터 왔다라는 것. 자, 그리고 자, 지금 과거 진행 시제로 썼는데 한 양을 찾고 있다라는 것을 알아내는 것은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자, 자 그것은 자, did not surprise 이렇게가 동사고, 자, 여기에 surprise가 동사로 놀라게 하다라는 의미로 나왔는데, 자, not이 있으니까 놀라게 하진 않았습니다. 자, 나를 뭐 많이 놀라게 하진 않았습니다. 어, 그렇게. 자, 다음 문장 가보도록 할게요. 자, I knew very well. 자, 나는 알고 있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고, 자, 뭘 알고 있었느냐? 자, 매우 잘이라는 부분은 이제 중간에 약간 끼어 들어가 있는 부분으로 어, 보는 게 맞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이 that절에서 가로를 다시 열어보고, 어, 문장, 오케이, 마지막에서 닫아볼게. 자, 여기 나오는 that도 지금 선행사가 없고 뒤에 문장 완전하게 나오기 때문에 접속사 that으로 보는 게 맞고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은 묶을 겁니다. 그럼 that부터 끝까지라는 것을 나는 알았습니다. 매우 잘. 일단 큰 구석으로는 이렇게 해석이 돼요. 자, 근데 우리 이 가로 안에서의 상황을 다시 볼 필요가 있어. 자, in 가로 열고 자, 여기 Venus에서 닫습니다. 자, in addition to. 자, 이 표현은 뭐뭐에 더하여 혹은 뭐뭐뿐만 아니라 라는 뜻이고, 자, great planet, 즉 대단한 행성들에 더하여, 대단한 행성들뿐만 아니라, 자, 그리고 예시를 들어주죠. 자, such as는 뭐뭐와 같은이라는 의미였어. 자, 지구, 자, 그리고 목성, 금성과 같은 대단한 행성뿐만 아니라 그거 말고도, 자, there are also lots of others. 자, there 플러스 비동사 하면 있다라고 해석이 되고 중요한 특징은 주어가 뒤로 간다라는 거죠. 자, 잘 보시면 여기 s가 있는 복수입니다. 그래서 여기 are로 동사를 받고 있어. 자, 또한 많은 다른 것들이 있다라는 것을 잘 알았다라는 거야. 여기 오케이? 자, 다음 문법적으로 끝난 게 아닙니다. 여기 지금 좀 중요한 문장이야. 자, 이어오세요. 자, 콤마 동그라미. which 밑줄. 자, 얘는 지금 관계대명사가 맞는데, 자, 콤마와 같이 쓰이면서 계속적 용법이라고 부르는 표현이야. 자, 해석은 그리고 삐리리는 이라고 되는데 여기서 삐리리에 해당하는 부분은 앞에 나왔던 이 선행사 역할. 자, 아까 지금 다른 행성들이 있다고 얘기했지. 그래서 그 다른 행성들은 고 해석이 되는 겁니다. 알겠지? 그 다른 행성들은, 자, 그리고 뒤에 이어지는 표현이 수동태로 쓰이죠. cannot be seen. 자, 봐질 수 없다. 즉 관찰될 수 없다라는 것이라는 거지. 뭐 없이는? without a telescope. 망원경 없이는. 자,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입니다. 어, 자, 복습 잘 진행해 주기를 바랍니다. 자, 수고했습니다.